진주야.
변하지 않는 진한 그리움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.
지갑 줘봐. 고기 먹을래? 등심. 내가 쏜다! 괜찮아, 먹어도 돼. 그냥 먹어. 또 태우지 말고.
<laughs> 그럼 이렇게 막으면 되지?
그럼 다시 이쪽으로 젖히죠.
응? 오, 환적.
이쪽으로 치중합니다.
응? 역시 다르긴 다르구만. 응? 이건 내 거 다 죽었네.
죄송합니다, 어르신. 죄송합니다. 이리 와. 죄송합니다.
이거 진짜 일로.
안 끝났는데.
야, 네가 지금 동네 바닥 두 짬밥이야?
그래도 부탁하시니까.
시끄러, 이씨. 빨리 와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